안녕하십니까, ESUP입니다. 이번 강좌는 한컴오피스 팁 강좌로 한글 구역 나누기 기능에 대한 강좌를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구역 나누기 기능은 굉장히 유용한 기능입니다. 그래서 구역을 만약 나눌 수 있다고 하면은 쪽 번호를 다르게 설정할 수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쪽 배경을 다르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간혹 가로 페이지와 세로 페이지, 하나의 파일에 가로와 세로가 모두 적용된 파일을 만들고 싶을 때가 있거든요. 자, 이제 이런 기능들을 구역 나누기라는 기능을 알면은 이 세 가지 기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기능을 어떻게 하냐, 그 방법에 대한 강의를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자, 간혹 이제 이런 경우가 있어요. 번호를 매기면은 사십오, 사십육 이렇게 순차적으로 번호가 매겨지잖아요. 그런데 사십오였다가 뛰어넘고 내가 원하는 페이지를 넣고 싶을 때가 있어요. 자, 그럴 때 구역 나누기를 하면은 동일하게 일 페이지, 일 페이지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원하는 페이지에 내가 원하는 번호를 넣을 수가 있어요. 이 새 번호로 시작하기 기능을 통해서 구역을 나누면은 내가 원하는 번호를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렇게 앞 페이지와 뒷 페이지의 색상을 변경할 수가 있어요. 구역 나누기를 하면은 완전히 다른 구역으로 분리가 되기 때문에 앞 페이지와 뒷 페이지의 배경 색깔을 완전 다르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세 번째는 이런 거 하고 싶으신 분들 있잖아요. 세로와 가로, 사십칠 페이지는 세로, 사십팔 페이지는 가로, 이런 페이지를 만들고 싶을 때 구역 나누기 기능을 통해서 앞 페이지와 뒷 페이지의 구역을 나눈다면 할 수가 있거든요. 자, 실습을 통해서 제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쪽번호 다르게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육십이 페이지고 육십삼 페이지예요. 그런데 여기서 문서를 만든 다음에 여기는 이제 첨부 서류를 넣는다고 가정을 합시다. 여기는 원본에 따른 첨부 서류를 한 다섯 페이지 정도 넣어서 여기를 육십팔 페이지로 만들고 싶은 거예요. 자, 그럴 때, 자, 일단 구역을 나누려고 하는 페이지 끝에 이게 커서를 놓습니다. 커서를 놓는다는 거는 이 깜빡깜빡한 이 커서, 이 커서를 놓는 거예요. 자, 여기다 일단 클릭을 하고 커서를 놓은 다음에 쪽에서 구역 나누기라는 버튼을 클릭을 하면 됩니다. 그럼 새 페이지가 생성이 되죠. 그럼 이 페이지와 이 페이지는 완전히 다른 페이지예요. 뭐 쉽게 설명을 하면 여기는 일 구역이고 여기는 이 구역이에요. 그러니까 지역으로 따지면 여기가 만약 서구라면은 여기는 동구입니다. 완전히 다르게 설정이나 뭐 이런 것들이 별도로 존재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하냐.
일단은 문단 번호를 선택을 하고 조판부호도 일단 설정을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이제 여기가 육십삼 페이지인데 육십팔 페이지로 만든다고 했죠. 그러면은 이제 만들려고 하는 페이지에 커서를 놓고 쪽에서 새 번호로 매기기라는 게 있습니다. 이걸 선택을 하고 번호를 육십팔을 입력하시면 돼요. 자, 새 번호라는 이 기능이 여기 이제 들어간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가 이제 어떻게 되냐? 육십팔 페이지가 들어가는 겁니다. 앞서 이제 육십이 페이지였는데 다섯 개의 첨부 서류가 들어가고 그리고 나서 이제 내가 원하는 육십팔 페이지를 이렇게 넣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다시 원상태로 돌리고 싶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 이 기능을 삭제를 하면 됩니다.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삭제를 하면은 이 기능이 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앞서 이제 보기에서 이거를 선택을 하고 하셔야 돼요. 이걸 선택을 하지 않고 하면 이게 어떤 기능이 여기에 설정되어 있는지 확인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요거를 먼저 설정을 하고 하시면 좋습니다. 조금 이제 어렵게 들릴 수가 있는데 따라 해보시면은 충분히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응용 버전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들 좀 어려워하실 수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 다시 원점으로 둬서 일 페이지로 만든다고 합시다. 여기는 쪽번호에서 새 번호로 시작 육십팔을 입력하시면은 육십팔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다시 구역 나누기를 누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일 페이지 새 번호로 시작을 해서 일 페이지를 해서 설정을 하면은 일 페이지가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페이지는 이 페이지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육십이, 육십팔, 일. 내가 원하는 페이지 번호를 자유롭게 매길 수가 있다는 거예요. 설정을 지우고 싶다 하시면은 설정된 기능을 삭제를 하시면 돼요. 그럼 다시 원상태로 복구가 됩니다. 자, 복구가 됐죠? 자, 두 번째는 쪽 배경 다르게 설정하기. 배경을 다르게 설정하는 방법입니다. 표지와 뭐 목차, 본문, 자, 이렇게 나누어질 때는 이 기능을 씁니다. 그래서 배워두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어떻게 하냐면은, 자, 일단은 구역을 나눕니다. 구역을 나눈 상태에서 쪽 테두리 배경을 선택을 한 다음에 그냥 색으로 넣어볼게요. 면색으로 해서 노란색으로 일단 넣어놓고 적용이 됐죠. 근데 그 다음 페이지 적용이 안 됩니다. 근데 여기 페이지는 배경 페이지를 적용을 하면은 나머지 페이지가 다 적용이 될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이 페이지하고 이 페이지는 지금 같은 구역이에요. 근데 이 페이지하고 이 페이지는 완전히 다른 구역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왜냐면 구역을 나눠놨기 때문에. 자, 그래서 여기서 배경 설정을 한번 해봅시다. 하늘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은 나머지 배경들이 다 똑같이 같은 색으로 설정이 되죠. 왜 그러냐면은 같은 구역이기 때문에 그래요. 만약 삭제를 하고 싶다고 하시면은 색 없음을 누르고 설정을 누르시면 됩니다. 자, 한 가지 더 한번 해보도록 하십시다. 세 개를 한번 해볼게요. 끝에다가 놓고 구역 나누기를 하면 세 페이지가 생성이 됩니다. 자, 여기, 여기 다 다르게 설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아까 하늘색으로 했기 때문에 하늘색으로 하고 여기는 빨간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세 가지가 다르게 적용되는 거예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페이지 가로 세로 다르게 설정하기. 자, 요 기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는 세로잖아요. 그 다음 페이지를 가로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그 다음 페이지는 다시 세로. 자, 그렇게 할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일단 구역을 세 번을 나눠야 돼요. 자, 세 개의 구역을 나눠놨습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세 개를 나눠놨어요. 자, 여기서 일단은 가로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은 이렇게 구역을 안 나눠 놓으면은 여기서 가로로 바뀌면 그 다음 페이지도 다 가로로 설정이 되거든요. 자, 일단 구역을 나눈 상황에서 자, 파일에서 편집 용지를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가로를 선택을 하고 설정을 누르면은 이렇게 가로로 바뀝니다. 자, 여기서 한번 바꿔볼까요? 여기도 이제 구역을 나눠놨는데 여기서 예를 들어서 가로로 바꾸면은 이렇게 가로로 바뀝니다. 그런데 여기서부터 이제 새 페이지를 만들면은 계속 가로로 만들어져요. 자, 그래서 한 페이지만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세로로 계속 만들고 싶다고 하면은 여기서 구역을 나누고 구역이 나눠진 페이지에서 동일하게 편집 용지를 가서 가로로 선택을 하시면은 가로로 바뀝니다. 자, 그래서 반드시 구역을 나누고 페이지 가로 세로를 변경하셔야지만 되는 거예요. 정리를 하려면은 구역 나누기 기능을 통해서 세 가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쪽 번호를 다르게 매길 수가 있어요. 두 번째는 배경을 다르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페이지 가로 세로를 자유롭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 기능을 어떻게 하냐? 구역 나누기 기능을 통해서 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구역 나누기 기능 플러스 이 기능들이 같이 융합이 된 거죠. 그래서 이번 강좌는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